자, 이번 주부터는 우리 언약 시리즈의 신약의 언약들을 할 겁니다. 신약의 언약들은 뭐냐면 구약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준비할지, 땅을 준비할지, 하나님의 주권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약속 주시고 그걸 통해서 이루어지는 걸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확신하고 이렇게 쭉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 안에서 내가 회복될 수 있구나 믿게 되고, 그리고 그 언약대로 오신 예수님께서 친히 직접 당신의 입으로 해주신 약속들이 있어요. 그 약속들을 쭉 배우면서 아, 그럼 우리에겐 이런 일이 일어날 거구나, 이런 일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데, 예수님을 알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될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 인물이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미리 그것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 잘 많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에서 그런 일을 한 게 아니라, 왜냐하면 그 성경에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고 되어 있거든요. 광야면 사막 같은 데예요. 사막 같은 데서 외치면 누가 듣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정말 소리를 외쳐서 사람들이 예수님 오시는 것을 준비하게 하려면 사람 많은 도시에서 외쳐야 될 텐데 도시에서 외치지 않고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광야로 나가게 된 이유가 있거든요. 오늘은 그 뒷배경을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난주에 우리가 그 전신훈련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전신훈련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 생각에 옳은 대로 우리 마음에 필요하다 싶은 그 부분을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훈련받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건 난 필요 없어, 저런 건 난 필요 없어, 여기까지 하면 되지 라면서 스스로 판단할 때가 많은데, 내가 정말 무엇이 필요하고 또 사실 나의 부족한 부분을 훈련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장로님의 무릎이 아프셨는데 배드민턴 덕분에 우리 어저께도 쳤습니다. 장로님 어저께 실력이 더 느셔서 날아다니는 모습을 또 봤습니다. 무릎 안 아프시죠, 장로님? 예. 저게 전신운동 덕분에 그런 회복된 삶을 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신앙에도 전신운동이 있다 그랬습니다. 전신운동은 남을 섬기고 사랑하고 서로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거 없이 쌓아지는 성경 공부나 그거 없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과의 마음의 교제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남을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하고 종노릇 하는 거는 참 싫으니까 우리가 그 운동은 안 하고 신앙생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지난주 내용과 오늘의 내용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그런 내용을 했던 거예요. 자, 지루하지 않게 한 1분 정도 역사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야 됩니다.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세워지는 이 사이 400년이라 그랬어요. 400년 동안 하나님은 간섭하지 않으셨습니다. 말로 알려주지 않았어요. 원래는 잘못하면 선지자를 보내서 이건 이래야 돼, 저건 저래야 돼 알려주시던 분이 400년 동안은 가만히 계셨어요. 가만히 말만 안 했지 역사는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문화로 주변을 다 통일시키고 그리스어로 성경도 만들어서 어디든 전해드릴 수 있게 준비했다고 했죠. 근데 그 사이에 유태인들이 어떤 일을 했냐면 이런 일들을 했어요. 페르시아가 정복했다가 그 다음에 그리스가 정복했다가 이집트가 정복했다가 시리아가 정복했다가 계속 자기들 정복하는 게 바뀌는데 마지막에 자기들 정복했던 시리아라는 나라는 좀 심해가지고 너네 안식일도 지키지 마, 할례도 받지 마, 율법 그거 그딴 거 다 갖다 버려, 너네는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해 하면서 되게 막 좀 심하게 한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이 시리아랑 싸운 겁니다. 근데 이겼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무 말씀하지도 않지만 전쟁 중에 우리를 도와서 승리케 하시는구나, 이게 믿고 독립을 잠깐 했습니다. 한 100년 정도 잠깐 독립을 했어요. 근데 이 100년 동안 독립한 사이에 무슨 문제가 일어났냐면 하나님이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하시는 게 없이 자기들이 알고 있는 성경책, 구약에 있는 성경책 그거 읽고 이 내용은 이런 말씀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이 내용은 이런 말씀 이렇게 하는 거야 해서 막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게 맞다 저게 맞다로 나눠지게 됐어. 그 나눠진 대표적인 두 부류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제 언약 시리즈를 하면서 신약으로 이제 넘어갈 거거든요. 그러면은 사두개인, 바리새인 맨날 들으실 거예요. 오늘 잘 기억 안 나도 괜찮아. 근데 그냥 이 사람들이 어떤 거였는지는 조금 감을 잡으면 좋겠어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나눴는데 어떻게 나눴냐면 있는 그 구약 성경을 가지고 사두개인들은 이렇게 생각한 사람이야. 약간 현실적인 사람들. 성경에 쓰여져 있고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세상적인 문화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야만 된다. 좀 현실적인 사람들, 좀 진보적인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요즘 문화건 뭐건 다 안 돼. 무조건 전통만 오라. 이랬던 사람이야. 둘 다 성경 열심히 믿고 가르치고 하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한쪽은 문화 좀 받아들이고 좀 현실적으로 우리 좀 현실에 맞게 신앙생활을 하자. 한쪽은 무조건 옛날 게 맞아. 무조건. 그래서 둘이가 막 맨날 부딪히는 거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두개인들은 현실적인 걸 생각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당시 자기들을 장악하고 있던 혹은 100년 동안 잠깐 그 독립했다 그랬잖아요. 100년 동안 독립했을 때 그 유태인들을 하는 그 지도자 세력이 있었을 거 아니야. 여기에 딱 붙었어. 권력 옆에 붙었어. 그래가지고 권력자를 잘 얘기해가지고 이 사람에게 이렇게 하자라고 말도 좀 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중앙 정부 쪽에 붙어있던 막 성경학자들 같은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권력의 맛과 돈의 힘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권력과 돈을 이용해서 잘 해야지 무작정 집에서 골방에서 기도만 하면 되냐? 약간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 갔냐면 하나님은 우리 현실에 400년 동안 안 했으니까 우리 현실에 별로 간섭 이제 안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바 안에서 잘 살아야 된다. 이렇게 좀 주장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다가 어디까지 가냐면 이게 제가 지금 말하는 게 점점 점점 발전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간섭 안 하시니까 현실 밖에서 계신 분이고 우리한테 영향을 안 미친다가 됐다가 어디까지 갔냐면 죽고 난 다음에 천국 같은 거 없는 것 같아 까지 갔어요. 사두개인들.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유태인들의 지배 세력 중에 하나였어. 다른 지배 세력은 바리새인. 이 사람들은 모든 건 하나님에 따른 운명이야. 니네가 제대로 하는, 니네가 결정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 전부 다 운명이야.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엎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옛날에 전통적으로 했던 그거를 계속 해야 돼. 이걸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권력 옆에 붙었으니까 바리새인들은 권력에서는 못 붙잖아요. 자기들의 의견들이 안 받아들여져. 사두개인이 붙었으니까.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뭐 했냐면 전국으로 흩어져가지고 전국에 있는 학교에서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열심히 가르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뭐까지 가르쳤냐면 전통을 중시하니까 전통을 성경 말씀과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중요하게 가르쳤어. 우리로 치면 약간 이런 거죠. 교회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교회의 카페트는 빨간색이어야 돼. 지금 저희는 회색입니다만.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항상 기억나야지. 빨개야 돼. 뭐 이런 거. 드럼 치면 안 돼. 경박스럽게 어떻게 드럼을 쳐. 항상 올간으로 해야 돼. 이런 것들을 강조했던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00년 동안 살고 있는 이 100년 동안 살았던 그 이스라엘이 독립했던 이 정부 안에 정부들한테는 사두개인이 붙었어. 현실적으로 좀 현실에 맞춰서 하자는. 바리새인들은 각 전국에 흩어져가지고 학교 같은 데 사람들을 막 가르치는데 가르친 내용이 성경이지만 성경과 더불어 자기들의 생각에 옳은 것도 막 가르쳐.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에세네파라고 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도시에 있으면 세상에 유익들이 많이 있죠. 도시에 살면은 안전하고 장사도 잘 되고 쉽게 되고. 근데 세상의 유익을 포기하고서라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광야로 나간 사람들이었어. 그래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쳤던 겁니다. 왜냐하면 도시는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으니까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로 가득 찼었기 때문에. 자, 역사 얘기는 끝났습니다. 이걸 알고 오늘의 본문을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6절 말씀에 <clears throat> 제가 읽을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앙집권에서 영향을 끼치던 사두개인들과 전국 각지에 흩어져서 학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던 바리새인들한테 뭐라고 하시는 겁니다. 누룩을 조심하래. 저는 솔직히 요리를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누룩이 뭔지 잘 모릅니다. 근데 대충 보니까 이런 거더라고요. 음식물을 이렇게 발효시키는 거래. 발효가 되면 원래 모양이 그대로 보이는데 이 빵의 상태가 다른 상태가 되는 거래. 누룩이 들어가면 좀 더 맛있나 보죠. 그죠? 어쨌든 그런 걸 효소가 넣어서 하면 더 맛있나 봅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누룩인데 이게 들어가면 다 변질되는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가르치셨어요. 오셔서. 근데 옆에서 봤을 때는 사두개인도 바리새인도 자기가 믿고 있는 것을 정말 열심히 한 사람들이잖아요. 아니, 하나님 믿을 때 믿었다 믿더라도 세상 것도 열심히 해야지. 너무 맞는 말 아닙니까? 막 전통 옛날 것만 중시하는 게 맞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또 바리새인들은 전통을 중시해야 돼. 전통 중시하는 것도 또 맞잖아. 그러니까 둘 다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예수님 오셔서 이들을 주의하라 그랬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성경은 이렇게 쓰여진 거야, 이 뜻은 이런 거야 라고 분석하고 그것을 밀어붙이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가 옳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고 누군가가 주장을 했을 때 이것을 방어하고 공격하면서 자기의 신앙을 그냥 계속 고수하는 쪽으로 이게 굳혀진답니다. 내가 옳은데 네가 뭔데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하냐. 내가 옳다. 전통을 지키는 게 옳은 거야. 아니야. 나라가 전체적으로 같이 이렇게 가는 게 옳은 거야. 뭐가 됐건 자기가 생각했을 때 옳은 것을 계속 주장하고 계속 고수하는 쪽으로 변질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여지가 없게 된다는 겁니다. 이 둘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 공통점이 누룩이겠죠. 이 둘의 공통점이 뭐냐면 남들의 인정을 너무나도 원했답니다.
민중들로부터 바리새인이 더 많은 호응을 얻냐, 사두개인이 더 많은 호응을 얻냐를 놓고 둘이 엄청 겨뤘대. 사람들한테 사두개인인 우리가 옳아요 라고 막 가르치고, 바리새인인 우리가 옳아요 라고 막 가르치고, 사람들이 자기들을 막 이렇게 인정해주길 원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실제 삶과 사람들 앞에서 신앙생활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집에서는 개차반인데 밖에서는 거룩하게 이렇게 손들고, 안식일 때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유태인들. 안식일 때 어떤 걸로 서로를 비교했냐면, 안식일 끝나기 직전에 남자들끼리는 서로의 수염을 보고 침도 안 닦은 거야. 침을 얼마나 안 닦아서 누구의 수염이 더 젖었냐를 보고 얼마나 더 잘했는지를 서로 비교했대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랑 상관없이 자기 생각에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해진 거죠. 그래서 그거를 지키서 나는 지금 수염이 이만큼 젖었어. 나는 안식일 날 침을 이만큼 흘릴 때까지 한 번도 안 닦았거든. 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안식일도 잘 지켰어. 이런 식으로 변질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게 되게 많았답니다. 자기들 수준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을 엄청 무시했대요. 자기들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열심히 말씀대로 사는 것 같은데, 어느 다른 자기들을 지배하고 있는 뭐 로마에 붙었건 뭐 어디에 붙었건 혹은 뭐 그냥 자기 육신의 정욕대로 그냥 살건 이런 사람들한테 엄청 무시하고 엄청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안타까운 것은 이 둘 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 틀렸다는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이제 본론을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한 얘기들 쭉 들었을 때 사두개인의 특징과 바리새인의 특징들을 쭉 들었을 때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같지 않습니까? 요즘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 여러분 본 것 같습니까? 안 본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방금 말한 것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안 하고 계십니까? 되게 익숙하죠? <laughs> 성경책에 놓고 볼 때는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럴 거면 광야로 나가야지 하는데 막상 우리가 살 때는 광야로 어떻게 나가? 먹고 살아야지. 아, 요즘 애들은 옛날에 그 중요했던 정말 중요한 핵심적인 것을 안 지키고 그냥 신앙생활하네. 그래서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 갇혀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도 성령님의 역할은 이제 우리 안에서 예수님을 증거해 주는 거니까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살아계신 걸 믿는 것이 막 이루어져요. 내 마음속에서. 그러니까 내 삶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쪽으로 자꾸 가게 됩니다. 근데 내 삶을 그 인도하심 따라 사는 건 다른 문제거든. 근데 인도하심을 안 받아. 그냥 살아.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너무 옳아서.
그게 누룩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에게 있었던 그 누룩이 자기 생각에 옳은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핑계라도 있어. 하나님이 간섭 안 했대잖아. 근데 우리는 간섭받는 거 있건 말건 그냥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과 비슷한 결과들이 우리 삶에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현실 밖에 계신 분이고 나의 삶에 직접적 영향은 안 미치는 것 같고, 현실에 나의 지위와 나의 돈이 중요하니까 그것이 너무 중요하고, 또 가르치는 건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막 아직 하나님 잘 모르는 사람은 가르쳐주고 싶어해. 근데 가르칠 때 성경만 가르치면 좀 좋은데 자기 생각에 옳은 것을 막 가르쳐. 그리고 남을 판단합니다. 너는 아직도 뭐 술 담배를 안 끊었냐 뭐 이런 식으로. 너는 하나님 믿는다는 사람이 이러냐 저러냐. 그래서 안 믿는 자들 앞에서는 나는 믿는 자고 너는 안 믿는 자니까 안 믿는 사람들 무시하고, 믿는 자들끼리는 우리 같이 믿지만 나 교회에서 뭔데, 나 밖에서 세상에서는 그래도 내가 더 잘 나가는데, 이런 식으로 서로 비교하면서 자꾸 무시를 한답니다. 저희 그 IGM 교회 사모님 제가 되게 존경해요. 많이 존경합니다. 그분을 존경하는 이유는 하나 때문에 그래요. 뭐냐면 이분이 뭐 성격이 뭐 엄청 좋거나 이분이 뭐 이렇거나 저렇거나 이런 것들도 물론 있겠지만, 그런 것들보다는 제가 존경하는 게 뭐냐면 이분이 한국 오실 때 이분 옆에 붙어있는 집사님들이 되게 많아요. 나는 아니 뭐 목사님 뭐 사모님 왔다고 자기 일 다 놓고 며칠 동안 왜 붙어 다니지? 막 그랬어. 근데 저는 제가 붙어 다니려고가 아니라 제가 선교사가 되다 보니까 이제 붙어서 한 4일 다녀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사모님이 이 집사님을 만났는데 얘기를 좀 하시다가 이 집사님한테 이렇게 딱 말을 해요. 이 집사님이 인정하고 확 이렇게 무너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고집, 그 누룩 같은 거, 자기 생각이 옳은 거, 그걸 딱 무너뜨리고 인정하는 걸 딱 봐. 근데 어떤 집사님 만났는데 어떤 집사님한테는 좀 들어보신 다음에 이렇게 딱 말씀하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확 무너진 게 봐. 이 집사님은 유명해. 되게 남의 말 듣기 어려우신 분으로. 근데 이 집사님도 사모님이랑만 얘기하면 무너져. 내가 나는 선교사로서 얼마나 앞으로 경험이 쌓여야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왜냐면 각 사람에게 다르게 말했어요. 그 사람에게 맞게. 그래서 내가 지식이 얼마나 더 쌓이고 경험이 얼마나 더 쌓여야 내 주변 사람 저렇게 섬길까라고 오해했어. 사모님도 물어봤거든. 사모님, 몇 년 정도 섬기시니까 그렇게 각 사람에게 맞춰서 할 수 있게 되셨냐? 그러니까 갑자기 나보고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는 거지? 내가 그게 나는 그게 안 된다. 나는 이 사람한테 통했던 그 방법으로 이 사람한테 말을 하면 이 사람은 사람이 서로 다르니까 이 사람은 상처받을 때도 있고 이 사람은 막 낭망할 때도 있고 뭐 다 안 듣는데 어떻게 사모님은 말하면 딱딱딱 다 되냐. 그러니까 사모님이 갑자기 나한테 되게 벙찐 표정을 주면서 넌 그런 생각하면서 지금 선교사 하고 있냐는 표정으로 매번 성령님께 물어봐야지 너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이러더라고. 사모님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었어. 매번 이 사람 말 들으면서 기도하면서 성령님 인도하심 받으려 노력하시고 성령님 감동 주실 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받은 감동을 전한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통하는 거야, 매번. 자기가 알고 있는 성경 지식이 얼마나 많겠어요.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의 상황에 따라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얼마나 많겠어. 근데 그거 저는 얼마 있지도 않은데 야, 나 너 같은 사람 본 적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이딴 말이나 하고 있을 때 사모님은 매번 성령의 도구로 내가 와, 저게 진짜 겸손이다. 성령의 음성 듣는 거 여러분 자주 막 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잖아요. 내 마음이 진짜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고 하나님을 진짜 간절히 바랄 때, 저는 그럴 때 가끔 간혹 일어나는 그런 일이어서 매 순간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기도 부담스럽고 할 만큼인데 사모님은 뭐 쉽겠어요? 사모님은 그걸 하시더라고. 저도 성령님이 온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 간섭하실 때, 오늘 내용이 그거잖아요. 400년 동안 인도하심이 없어서 사람들이 사두개인처럼 바리새인처럼 됐잖아. 저도 인도하심 따라 살지 않으면 내가 교회 생활 하면 할수록, 내가 성경 공부하면서 알면 알수록 더 내 나름의 생각으로 고착화돼가지고 그걸 고수하고 그 신앙에 대해서 야, 넌 이렇게 신앙생활 하잖아, 저렇게 신앙생활 하잖아 말하면 너가 왜 틀렸는지 10가지 이유로 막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될 가망이 거의 100%인 제가 어쩌다 한 번씩 하나님 성령님 말씀 들으면 이거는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따르고 있을 때, 이걸 따르면 일단 첫 번째 내가 이게 이해가 안 돼요. 그 대부분의 경우 내가 그걸 순종하면 주변 사람들이 오해하고 주변 사람들이 뭐라 그럽니다. 제가 참 난처해요. 근데 이거 성령님 시킨 거잖아. 그래서 하는 거야. 저는 자주 들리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한번 들으면 목숨 걸고 다 놓고 부산 오는 겁니다. 하나님 시켰으니까. 근데 제 예는 솔직히 좀 여러분한테 안 와닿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꾸 제 예를 드니까 어떤 성도분들이 선교사님은 뭐 이렇게 했으니까 그렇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다르게 생각하더라고. 우리 다 똑같은 사람인데. 근데 솔직히 얼마 전에 우리 encounter 준비하는데 수경자매가 냅킨을 접겠대요. 접어보라 그랬어. 유튜브에서 되게 어려운 걸 찾아서 막 접더라고. 근데 되게 어려운 걸 고른 거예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몇 번 접어서 어떤 모양이 있는 정도인데 뭐 장미인가 무슨 꽃인가를 고른 거야. 그거를 막 하는데 내가 옆에서 봐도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막 하다가 이거 잘 안 되네요. 뭐 안 되네 이렇게 됐어. 그래서 그게 보니까 너무 수준이 너무 높다. 근데 예뻐 보이지만 수준이 너무 높으니까 뭐 낙심하지 마라, 괜찮다 그랬는데 그거를 만들던 거를 원래 유튜브 시키는 대로 하지 않고 조금 다른 방향으로 변형했더니 다른 모양의 예쁜 게 딱 나왔어. 이거 예쁜데요? 그래서 야, 그거 예쁘다. 그래가지고 그 예쁜 걸로 다 만들어놨어. 그리고 이제 다른 거 하면서 뭐 팔랑카 뭐 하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조용히 앉아서 그걸 다시 피더니 유튜브대로 다시 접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세워놓고 왜 접어? 그러니까 성령님이 원래대로 하래요. 하면 접는 거야. 그게 인도하심 하는 거예요. 그때 선택권이 있죠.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도 안 하고 그냥, 왜냐면 다른 모양이 되게 예뻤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뭘 해야 되는 게 아닌 거야. 완전 불필요한 거. 필요 이상. 남들이 봤을 땐 제가 성령 인도하심 받는 그 컨셉이 없었으면 야, 아까 괜찮았는데 왜 그러냐 하면 뭐라 그랬을 수 있을 그런 상황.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 앞에서 혹은 성령 인도하심 안 받는 사람들 앞에서는 무조건 뭐라 한 소리 들었을. 성령 인도하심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인도하심이 없이 그냥 계속 살면 누구나 바리새인처럼 사두개인처럼 되는 것 같아요. 권사님도 encounter 끝난 다음부터 자꾸 마음에 사람들 보면 자꾸 섬기고 싶어서 맨날 집에 데려다가 막 먹이시나 봐. 그러니까 장로님이 걱정이 되시죠. 왜냐면 이상한 사람들도 많고 이렇게 호의를 받고 베풀면 이걸 이용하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장로님 밖에서 일하고 계시는 동안 낮에 자꾸 맨날 사람 불러서 막 먹이고 그런다니까. 근데 그게 성령님 인도하심 같아요. 옆에서 봤을 때는 이해가 안 되지만 그 인도하심 따라서 우리가 가면 내 머릿속에 고착화되는 거 없이 내가 알고 있는 그 어떤 지식도 내가 그동안 경험한 그 어떤 경험도 성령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 인도하심이 있으면 일단 멈추리라. 그리고 시키시면 내가 하리라라는 마음이 유일하게 우리의 삶에 누룩 없이 바리새인처럼 사두개인처럼 다른 사람 판단하는 거 없이 그 사람들처럼 내가 알고 있는 이 신앙이 옳은 신앙이니까 너는 입 닫아 이런 거 없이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난 안 들려요. 난 음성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혹은 내가 뭐 들어도 이게 뭐 내 음성인지 뭐 하나님 음성인지 뭐 사탄인지 어떻게 알아요? 할 수 있잖아요. 성경에 보면 그냥 죄를 회개하면 이게 된다고 쓰여져 있는데 죄 회개의 목적이 자기야. 죄 회개의 목적이 나 음성 들으려고야. 그러니까 얼마나 악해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거든.
사실 여러분, 우리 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간섭하심 다 갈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음성 주셨으면 좋겠고, 순종을 하고 안 하고는 둘째 문제고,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길 바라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성경에 나온 것처럼 그거 없으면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바리새인 아니면 사두개인 혹은 그 두 개를 잘 섞은 버전으로 고착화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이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자꾸 흐려놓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내 마음속에 이건 이래야 돼, 이건 저래야 돼를 내려놓고, 내 마음속에 바램들 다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대신 죽으신 그 하나님에 대한 미안함, 그에 대한 감사함만으로 내 마음을 가득 채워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거 하는 게 encounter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꾸 encounter 나오셔서 또 들으시고, 여러분 마음을 자꾸 더 내려놓고 준비하고 하나님께 가면서 인도하심 받은 거 순종해서 가고, 그렇게 우리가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처럼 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여기 지금 계신 분들 다 되게 좋은 크리스천들이세요. 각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열심히 가고 있는 걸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더 원하셔. 왜냐하면 당신은 모든 걸 다 주실 만큼 사랑했고 우리를 더 사랑하길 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지금의 신앙생활들이 제가 한 분 한 분 지금 다 알잖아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지금 이 시간 나와 있는 것만으로도 어려우신 분도 있고, 지금 저희 부모님은 아직 시력은 안 되셔서 이번 주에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주일날은 또 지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신 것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마음을 드리는 겁니까? 근데 더 원하셔. 욕심쟁이여서가 아니라 우리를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처럼 고착화시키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더 나은 길로 인도하고 싶으셔서, 우리 여러분 지금 기도하실 때 한번 하나님한테 다 내려놓고 한번 나가보면 어떨까요? 주님, 제가 듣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 가지고 있던 감정들 주님 말씀 앞에 다 내려놓겠습니다. 제가 오해받겠죠. 제가 욕 먹겠죠. 그래도 나 주님 원해요. 나 주님만을 간절히 원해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보면 어떨까요? 제가 음악을 좀 틀어드릴 테니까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